I need your blessing.
안녕하십니까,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오늘은 연제구에 있는 산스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연산동 지하철역에서 요 옆에 보게 되면 연산 자이 아파트가 있어요. 한 1km 조금 더 될 겁니다. 연산 자이 후문 보시게 되면 부산 연산동 고분군이라고 있어요. 안내판이. 그러면 이쪽 사이로 올라가시게 되면 산 안에 있는 헬스장이 시설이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난번처럼 황령산 갔을 때 비가 왔는데 오늘도 지금 비가 와요, 아침부터. 그러니까 미리 이런 우천시에 가시게 되면 우산도 준비하시고 꼭 등산화를 신고 가셔야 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스마트워치를 이용해서 운동 모드로 들어가서 걷기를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저희가 연산자이 후문에서 고분군 쪽으로 올라왔잖아요. 여기 앞에 보이는 쪽이 고분군이에요. 연산터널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가던 길이 계신다면 간단하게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 밑에서 보면 저기 배드민턴장이랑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조금 어린 친구들, 애기들이나 그렇게 지금 코로나 시간 좀 지나고 나면 도시락 같은 것도 준비를 해서 올라오셔 가지고 드시면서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시간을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에 제가 잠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 길 산책로 코스 이름이 배산숲길인가봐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현위치가 여기에요. 산 안에 보면 산 주위에서 이렇게 학교와 아파트들이 다 있어요. 부산외고, 그리고 동암학교, 남일, 한신, 그리고 연제고등학교, 대진그린. 자, 요 주위에 요 안에 다 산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그래서 요 주변에 계신 분들은 다 올라옵니다. 다 올라오고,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배드민턴장이 있는 곳은 문화체육공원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덤벨 모양이죠. 운동하는 장소. 그럼 여기 딱 끝이 배드민턴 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 군데군데 보면 운동할 장소라고 다 표시가 돼 있어요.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볼 겁니다. 전체적인 높이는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40분 걸립니다. 40분. 왜냐면 거리가 따지게 되면 1.9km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 2km라고 보시면 돼요. 별로 높진 않습니다. 할만하죠?
예, 뭐 2km가 언제부터 등산화 걸렸는지
그렇죠? 아,
가이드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일반 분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각 구마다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시고 있어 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 옆에 보면 지금 벚꽃입니다. 벚꽃.
3월인데 벌써부터 벚꽃이 폈네요.
네. 그리고 비가 와가지고 지금 좀 떨어져요. 좀 아쉽지만.
벌써 떨어지면 안 되는데.
자, 여기도 지금 보면 다른 산스장에 있는 것보다는 모양이 굉장히 좀 사이버틱해요.
뭐라 해야 되지? 유압식 기구는 맞는데 약간 일반 헬스 기구랑 반반 섞어놓은 느낌?
맞아요. 그리고 기구 명칭도 마찬가지고 다른 데보다는 정확하게 표시가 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지금 제가 좀 앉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오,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기 어깨 가동 범위나 그런 거에 따라서 약간 조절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우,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유압식 기구는 처음 봤는데 진짜 헬스 기구랑 반반 섞인 게 맞는 것 같아요.
헬스요?
<laughs> 헬스 기구랑 반반 섞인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강도 조절이 가능한 거 보니까.
여기 보면은 우리 저 비치 해변가에나 보듯이 선탠베드처럼 <laughs> 이렇게 쉴 수 있는, 제 처음 봅니다, 이런 거.
이야,
근데 좀 딱딱할 것 같긴 해요.
푹신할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날 좋을 때 누워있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리고 저 옆에 보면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코로나 시기는 안 되겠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이 아담하게 장비는 한 5가지 장비가 있어요. 그래서 하고 싶죠.
팀장님 해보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하고 싶은데,
안 참으셔도 돼요.
그렇죠. 한번 보여드려야죠. 그러면 저희가 보통 가슴 운동이나 high pulley 같은 거는 아니니까, 여기 보면은 arm curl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헬스클럽에서는 이제 preacher curl이라고 하죠.
오.
근데 이게 비가 상당히 맞았는데 앉아야 됩니까?
아이, 안 안고 그냥 보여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자, 요 앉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자기 겨드랑이 부분을 완전 밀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잡으시고 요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좀 자세가 좀 민망하죠? 엉덩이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앉질 않았습니다. 그냥 살짝 앉아 주셔야 돼요. 앉으셔 가지고 겨드랑이 부분 밀착을 하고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완벽한 자세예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연제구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쪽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제 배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기 때문에 딱 정해진 한 코스의 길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대개 먼저 등산로는 다 개척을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만 밟고 올라가셔도 길을 잊어버릴 이유는 없어요. 자, 왼쪽 보면
지금은 너무 무시하시는데요?
배드민턴장이에요. 배드민턴장이고, 아래 보면은 똑같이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오른편에 보게 되면 여기는 클라이밍, 우리 작은 친구들 암벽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와, 이거 뭐야?
그 밑에가 지금 약간 좀 보수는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수하기 위해서 들어가지 말라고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그렇죠.
밑에도 있네요.
두 군데가 있는데 바닥이 좀 균열이 갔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애들이 다치지 않게 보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조금 못 들어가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오, 여기 되게 괜찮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연제구 돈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죠. 보면 허리 돌리는, 그렇죠.
오, 이거 돌리면 죽을 것 같은데요?
되게 파이프는 좀 두꺼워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잘 못하고요. 어르신분들 굉장히 잘합니다. 진짜.
상당한 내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항상 산스장에 가면 이게 어르신분들이 좀 대부분 많기 때문에 꼭 있어야 되는 머신이 어깨 근육 풀기입니다. 이거 꼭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laughs> 맨날 그 어르신들이 필요하신 거라고 하는데 저거 팀장님 <laughs> 제일 좋아하시잖아요.
네. 아, 그렇죠. 좋아하죠.
오, 뭐야?
그리고 요거는 다리 모으기. 그렇죠. 저희가 adduction 있는 기구고, 여기 보면 저희 뭐 휴대폰을 거치해도 될 것 같고요. 물병 이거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여기는 기역계의 벤치프레스가 있습니다. 플랫한. 그렇죠.
이거를 벤치라고 봐야 되나요? rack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 용도에 따라 다르겠는데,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다른 데는 거치할 수 있는 데만 있는데 요거는 거치대 플러스 움직임이 딱 제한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동작에 익숙지 않은 분들은 요 운동에서 하게 되면 크게 벗어나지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밑에 안전거리도 설치되어 있어요.
그렇죠.
떨어지면 다치지 않게.
하다가 힘이 빠진다든지 풀리게 되면 여기서 놓으면 다칠 확률은 되게 줄어들 것 같아요. 오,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해봐야 되나요?
아니요, 이건 참을게요.
아, 그렇죠.
네.
아, 고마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게이트장입니다. 게이트볼. 너무 좋아요. 원래 여기도 아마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가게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이제 허용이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게이트볼장이 이렇게 잔디로 된 데가 흔하지 않거든요. 대부분 흙바닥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잔디로 되게 잘 돼 있네요.
네. 그리고 득점 기록판, 경기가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관리 잘 되어 있고, 여기서 정자처럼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저거 뭐죠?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